안녕하십니까. 스톰위버 진행 중인데 세팅을 또 바꿨습니다. 세팅을 어떻게 바꿨냐면은 패시브 트리부터 보죠. 아이템부터 볼까요? 아이템부터. 네. 아이템에 돈을 좀 썼습니다. 이거를 1신성에 샀습니다. 1신성에. 카오스 저항 때문에 샀어요. 카오스 저항. 카오스 저항 때문에 샀고, 생명력 마나 붙은, 어떻게 보면 생명력이 무효 옵일 수 있는데 카오스 저항 때문에 샀습니다. 마나도 별로 안 붙었고 카오스 저항 때문에 샀고 1신성 좀 돈 좀 썼습니다. 예. 샀고, 그 다음에 목걸이도 하나 샀는데, 이거는 목걸이도 할 말이 많은데, 이게 목걸이가 마법 아이템을 샀어요. 정신력하고 시전 속도 있는 거. 마법 목걸이가 쌉니다. 2액, 1액, 2액 이 정도에 사서 그게 있어요.
Hello.
에센스가 있거든요. 에센스에 보면은 상위 마술의 에센스가 있어요. 여기서 시전 속성에 있는 희귀 아이템 업그레이드, 마법 아이템을 희귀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 하는데 시전 속성에 있는 옵션이 추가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냐면은 30액인가 그래서 40액이네. 40액. 와, 겁나 비싸죠? 여기다가 시전 속성이 주문 피해도 있고, 그 다음에 모든 주문 스킬도 있거든요. 모든 주문 스킬도 있고, 시전 주문 피해도 있고, 확률이 좀 낮긴 해요. 그래서 한번 발라봤어요. 근데 이제 스킬 2레벨 나올길 바랬는데 주문 피해가 나왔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액자를 발라봐서 요게 나왔어요. 40액. 이걸 한 두 번 해봤는데 두 번 다 꽝이었어요. 여기도 있죠. 여기도 시전속도 주문력 있는데 주문 피해가 나왔죠. 이것도 네, 꽝이 있고 한 80액 날렸죠. 80액 날렸고, 반지를 또 바꿨습니다. 반지는 이것도, 이건 얼마 주고 샀지? 이것도 한 10액 정도, 10액인가? 10액 안 된 것 같은데, 한 5액인가 주고 산 것 같은데, 싸게 샀어요. 이거 카오스 저항에 냉기 번개 있는 것만 샀어요. 싸게 샀어. 5액 밑으로 산 것 같은데, 여기다 액자를 질을 해가지고, 나머지 다 공격시 화염피해, 물리공격 다 무효업이 나오고, 마나 최대치가 운 좋게 붙었네요. 마나 최대치, 구태자리 운 좋게 하나 붙었고, 나머지 세 개는 꽝이. 이거는 기존에 있던 거에서 액자질을 했죠. 액자질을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총 1신성하고 이게 80액, 2신성 좀 들어간 것 같네요. 80액. 그러면 나 한 100액 들어갔네요. 1신성 100액 정도 투자한 것 같아요. 많이 쓴 것 같은데 우리 템을 뭐 사야 될지 몰라서 우선 이렇게 샀습니다. 갑옷 나머지는 바꿔야 되는데 왜 이렇게 했냐면 이 카저 때문에, 카오스 저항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맞춰서 56인데 벨트하고 갑바나 이런 데서 맞춰야 되는데 너무 비싸기 때문에 못 맞추고 있고요. 못 맞추고 있고요. 그냥 56이야. 이대로 돌았어. 이대로 그때도 생명이 1400 정도였거든요. 1450에 모조 맞추고 그 모조도 70으로 더 맞추고 카저도 맞춰서 돌았는데 이래도 원콤이 나. 8tier 맵에서 8tier 맵에서 원콤이 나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패시브 트리를 바꿨습니다. 물질과 정신을 다시 넣었어. 이걸 넣다 보니까 뭐가 필요해? 재생이 필요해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치명타 노드들을 다 뺐습니다. 치명타, 여기, 여기 치명타, 여기 치명타, 여기 치명타, 여기 치명타. 치명타 노드를 다 빼고 이쪽으로 가서 요거 찍고, 그 다음에 재생 찍어주고, 재생을 찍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재생 찍고, 재생 찍고, 그 다음에 요거 그리고 여기도 다시 재생으로 찍어줬고, 여기도 찍어줬고. 찍다 보니까 좀 남아, 포인트가. 남아서 여기를 좀 찍어줬어요. 원소 피해 30, 원소 피해를 찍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강도를 좀 높여줬고, 원소 피해를 좀 찍었다고 남았어. 여기 또 원소 피해 찍었, 조금 남아. 그래서 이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찍어줬습니다. 썬콜로 다시 하기 위해서. 요것도 찍어줬습니다. 그래서 트리 스킬을 보시면 전기불꽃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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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감전시 시간을 끼워줬어요. 왜냐면 갑옷에는 35 있고 목걸이에서 37짜리를 구해가지고 감전시 시간을 풀어줬습니다. 정신력이 172, 딱 170 맞췄어요. 대마법사 요거까지 명상까지 해가지고 160에 170 딱 맞춰줬습니다. 이러니까 좀 할만한 것 같아요. 저는 참고만 하시고 따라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전 그래서 9tier mapping 한번 돌아볼게요. 티어 맵 요거 준비해놨거든요. 여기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9tier인데 2레벨 증가해요. 75레벨이죠. 75레벨 한번 돌아볼게요.
웬만하면 전기불꽃 바로바로 녹죠? DP는, 전기불꽃 DP는 아니요. 왜? 감전시 시전 전기불꽃 DP는 13,000, 조금 하면 14,000까지 올려주긴 해요. 아, 그리고 하나가 아닌데 이게 점멸을 추가했습니다. 점멸을 추가했어요. 그건 나중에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무난하죠? 기억? 조심해야 돼요. 근데 아직 그거를 안 해봤어. 뭐지? 의식 같은 걸 안 해봤거든요. 그 의식에서 어떻게 버틸지. 지금 이걸 한 이유가 전기불꽃에서 매핑은 잘 돌아. 끔살을 면해야 되고, 전기불꽃 하면서 제일 문제였던 게 뭐냐면 끔살 나는 거, 원콤. 근데 보스 딜 두 가지였거든요. 끔살은 이제 물질과 정신으로 피했어. 보스딜이 문제인데, 그러려면은 이제 질이 높아야 되는데 질을 높이가 애매하고 어떻게 맞춰야 할지 아직 감을 치명타로 가야 되는지 만화로 가는 게 맞긴 하는데 만화 할 때 어떻게 결정 못했어요. 그러다가 기존에 하던 거 유성 떨어지기 치명타시 감전시 시전 이걸로 유성을 써봤습니다. 할만해요. 네. 지금은 할만한데 이제 그런 걸 해봐야 돼. 콘텐츠를 해봐야 돼. 이제 콘텐츠는 안 해봤거든요. 매핑은 쉬워. 예. 보스도 나름 잘 잡아요. 보스도 나름 잘 잡는데 이제 의식 같은 거 할 때가 문제야. 코 맞았을 때, 만화가 달았을 때 어떻게 되느냐. 그게 문제인데 그거는 나중에 하면서. 매핑은 이렇습니다. 쉽게 죽지는 않아요. 원큼은 잘 안 나. 웬만해서 원큼이 안 나. 레벨이 올라가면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